사랑의 하나님, 주님의 자비와 용서는 무한하시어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 항상 풍성하게 베푸시나이다. 비오니 우리가 모든 이기심을 버리고 기꺼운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며 마침내 주님이 주시는 큰 상급을 얻게 하소서. 주 하나님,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스스로 낮아지심으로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나이다. 비오니 우리도 겸손과 순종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며 살게 하소서. 주 하나님, 주님의 사랑은 감히 다 헤아릴 수 없나이다. 비오니 우리를 모든 탐욕에서 지켜주시고 오직 주님만을 섬기게 하시어 주께서 맡기신 재물을 잘 관리하는 충직한 청지기로 세워주소서. 사랑의 하나님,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지극히 작은 자에게 베푸는 사랑이 주님께 행한 일이라고 가르쳐 주셨나이다. 비오니 주께서 자신을 낮추시어 이 세상에 오신 것처럼 우리도 이웃을 섬기며 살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